제목이 아까 보니까 이제 사람을 살리는 말하기의 태도 이렇게 돼서 저 뒤에 앉아서 생각을 해봤는데, 이게 말을 누구를 보고 이제 말을 잘한다고 생각하시나요? 뭐 청산유수로 아니면 박학다식해서 막 달변하. 저는 그런 사람 보면 별로 말 잘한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들고, 저는 오히려 그 어떤 진실해 보이는 거, 진정성이 느껴지는 거, 그런 건 태도에서 오거든요. 근데 그 태도가 첫 번째는 자기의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사람의 마음가짐이 말하기의 태도에서 보여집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실제로 그 사람의 어떤 자세, 말하는 모습, 얼굴 표정 이런 것들로 그 사람의 어떤 태도가 전달이 되고요. 또 말투나 어투, 말씨 이런 게 이제 그 말하기의 태도가 됩니다. 이거는 많이 알고 뭐 말재주가 있고 이거가 관련 없어요. 그 태도를 보고 이 사람 참 진실되네, 진정성이 있네 이렇게 느끼는 거죠. 그리고 또 하나 더, 이 세상을 보는 관점, 남을 대하는 태도, 자세, 아니 자기 삶을 대하는 태도, 이런 게 이제 긍정적이고 어떠냐, 얼마나 진실되냐, 이거에 의해서 이제 그 사람의 말의 태도가 결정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 태도가 좋으면 결국은 자기를 살리고 내 말을 듣는 사람을 살릴 수 있지 않는가. 예. 그래서 오늘 짧은 시간에 제 그 얘기를 말씀드렸습니다. 여기.